자, 6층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왔고요. 아, 여기가 어딘지 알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저 끝이 6123, 6124, 6125, 6126. 여기가 6126, 6125, 6124, 저 끝이 6123. 아, 이게 이렇게 되는 거군요. 예. 그래서 저쪽이 메인 엘리베이터, 그리고 이쪽이 메인 에스컬레이터. 이쪽에서 딱 올라왔다. 이쪽에서 에스컬레이터를 딱 올라왔다. 그러면은 지금 이런 느낌이 오는 거고요. 여기에서 딱 나오자마자 딱 보면 저기가 6123, 6123, 6123이 이렇게 두 칸이 되는 거예요. 6123이. 여기가 6124고. 딱 메인 자리네. 그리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왔다. 그래도 마찬가지로 역시 똑같이 여기가 6123, 6124. 자리는 거의 메인 자리예요. 메인 자리. 네. 자, 참고로 이 높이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정 높이, 칸막이는 안 돼 있지만 지금 현재 일단 야외 풍경부터 6123에 들어와서 바깥을 보면은 이런 풍경이 보이는 거네요. 어우, 6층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높아? 굉장히 높은 고도감이 느껴지는데, 이런 식으로. 저기 약간의 골프장도 저기 좀 보이고요. 앞에 이 하나그린인가? 이 아파트가 보이고, <laughs> 여기에 지금 칸막이가 이렇게 되니까 여기까지가 딱 6123이네.